부디 성심을 바로잡으시어 이 무도한 침국을 멈추시길 바라나이다.
영부사가 자랑하듯 떠벌렸습니다. 삼 년 전 청나라와 내통하여 청의 군사들을 불러들인 것, 동상궁을 시켜 선왕 전하를 시해한 것까지 모두 자신이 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전하,
또 전하께서 청과 내통한 죄를 드러내려 하시니 동상궁을 시켜 전하를 시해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명분과 의리를 바로 세울 증인이 있습니다. 틀라하라. 예, 전하.
세작 매혹된 자들 십오 회 십육 회 줄거리 재밋드라입니다. 동상궁은 결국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동상궁이 주상을 생각하는 마음을 강희수도 알고 있었습니다. 동상궁은 염부사의 협박에 주상을 배신하지 않았고 대신 자신이 그 독약을 먹고 죽습니다. 주상은 당장 어머니 왕대비를 찾아가 따지고 염부사와 관련이 없음을 확인합니다. 주상은 염부사를 친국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증거가 없어서 곤란했습니다. 염부사는 주상을 독살할 시도까지 하고 동상궁의 죽음으로 실패하게 되니 더더욱 불안합니다. 배현보도 궁지에 몰려있는 염부사가 불안합니다. 그러자 염부사는 김명하와 배현보에게 역적모의를 뒤집어 씌우고 자신은 빠져나가겠다고 하자 손절을 결심합니다. 배현보는 자신의 재산을 다 정리해서 야간도주를 하려고 했는데 행수에게 붙잡히고 맙니다. 배현보를 지켜보던 김명하가 도와주어서 가능했습니다. 주상은 결국 염부사를 친국에 부르게 되고 염부사는 관복을 입고 친국 장소에 나옵니다. 그리곤 주상에게 증거 없는 무도한 친국을 그만두라고 소리까지 지릅니다. 하지만 배현보가 나타나 염부사의 모든 죄악을 고발하자 그제서야 관복이 벗겨지고 고문을 받게 됩니다. 결국 염부사는 사약을 받고 죽게 됩니다. 왕대비는 몸져 눕게 되는데 지밀상궁이 어의에게 부탁하러 갔다가 이전에 강희수의 비밀을 아는 의녀를 발견하게 되고 기대령이 여자인 것을 알아냅니다. 왕대비는 기대령을 불러와서 여자 옷을 입히려다가 왕에게 발각되어 완전히 의절당하고 맙니다. 염부사가 사형당한 때에 맞춰 청의 사신이 왔습니다. 그리곤 기대령을 황제에게 보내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고민하던 주상은 대사헌의 간원과 강희수가 아버지를 보고 싶다고 해서 결국 청으로 보내줍니다. 기대령이 청에 간 지 구 개월 만에 영친왕은 죽고 영친왕과 혼인해서 세자기를 해준 분영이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몰래 강희수도 돌아왔지만 주상에게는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 분영이가 귀국하게 된 것을 들은 김명하는 대본에 강희수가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주상에게 이야기함으로 강희수와 주상은 다시 만나 사랑을 나누게 되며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청나라에 아부하며 조선을 압박하던 정재표가 조선에 돌아와서 세도를 누려 눈에 가시였지만 영친왕의 죽음과 함께 정재표도 역적으로 인정돼 정에 다시 잡혀가면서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끊어지게 되는 이야기도 속 시원한 이야기였습니다. 조정석의 유머스러운 연기가 조금 더 들어갔더라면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드라마였습니다.
소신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재밋드라였습니다.